가지 마라. 가지 말아다오.
눈앞에 벌써 가셨는데요?
가지 말아다오.
갑자기 거미 소리 들리는데?
오, 소리 들려.
오, 뭔 소리야 이거?
어?
지발.
밑에 아니야?
호두깎이?
덤보!
<laughs> 아니, 문 닫고 나와, 진짜 미친놈.
살려줘! 살려줘!
어디 갔어?
살려줘!
<laughs> 덤퍼였는데?
근데 뭐였어?
못 봤는데?
뭐였어?
덤보.
뭐였어? 뭔지 아는 사람?
왜 뭔데?
뛰어!
야, 지뢰 조심, 지뢰 조심.
오, 야,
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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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왜, 야, 쓰레기 소리 들리는데?
살려줘! 나 살려줘!
우리 집, 우리 집, 우리 집, 우리 집.
아이씨.
일로, 일로, 일로.
어.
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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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나가, 가자, 가자.
아, 너무 아픈데?
야, 우리 여기까지, 오늘 여기까지.
레이저빔, 레이저빔.
아이씨. 그만 쏘세요. 눈 아파요. 그거 실명당해요.
아, 진짜요?
알아.
레이저빔,
이거 reptilian 소리네.
레이저빔, 레이저빔, 레이저빔.
앞에.
아이, 뭔 개꼬매.
개꼬매, 개꼬매.
개꼬매요.
오.
오! 오, 이거 어떡함, 이거 어떡함, 이거 어떡함.
아니, 앞에 있는 건 괜찮아. 앞에 있는 건 괜찮은데, 일단 함선타, 함선타.
존나 세, 존나 세, 존나 세, 존나 세, 존나 세. 여러분, 재밌는 소식이 하나 있어요.
뭐죠?
한 명 먹방 당했어요.
<laughs>
<laughs> 네?
레이저빔.
거기도 어디?
존나 어둡다.
오!
오이.
터렛, 터렛?
저희는 딴 데 갔어요.
야, 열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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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, 지금. 아니.
지금!
아니야, 지금 아니야, 지금 아니야! 지금 아니야, 지금 아니야!
Let's go.
<laughs> Let's go!
아니, 군대 가시더니 당돌해지셨네, 총이.
아니, 야, 씨발, 개 나오면 어떡해.
아니 근데 저, 오!
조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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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조용.
조용히 해야 돼? 조용히 하면 돼? 저? 조용히 하면 돼?
조용히 좀.
오케이, 오케이. 혹시 이거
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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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출발해! 와, 아니, 바로 앞에서 시체가 물어뜯기고 있었다고! <laughs> 조용히 하면 되라고 자꾸 왜 말하는데 조용히 하라고! 다 닥치고 있잖아, 지금!
아니 뭐 모를 수도 있지. 이거 억울함.
이게 마이크 소리까지 다 들려가지고.
오, 기치도. 아, 진짜?
아니, 페인트 스프레이는 뭐임?
저거 좋은 거예요. 저희 왔던 곳 그거 표시하는 거.
억울하다 진짜. 말이 됩니까 이거?
아, 헨젤과 그레텔이구나.
서운합니다. 서운합니다.
오!
서운해요.
근데 이것도 용량 있을 거 아니에요?
네.
없음?
이걸로 할 수 있는 거 아니야?
아니, 운둔이 혹시 이거 배터리로 작동하는 것 같아 보임?
<laughs>
<laughs>
아니 안 사는데?
님 미쳤어요?
어떻게 하는 거야? 난 모르겠다. 난 템 안 사야 되겠다.
안 돼요, 운둔님, 안 돼요. 안 돼요, 안 돼요. 안 돼요. 안 된다고.
<laughs>
아니, 아, 씨발, 모자이크 할 거 하나 더 생겼네. <laughs>
야, 스프레이 누가 다 썼냐?
갔다 오세요. 다녀오세요.
스프레이 다 씀? 다 씀? <laughs> 다 써버렸어, 이 미친놈들.
네.
아우.
안 되잖아. 아.
오히려 좋아.
감자야, 여기 점프맨 할 수 있겠? 어, 잠깐만!
어? 어?
군동아도 뭐가 없는 것 같은데? 확인해주세요, 쪽님.
어이, 해치웠나 당했다.
누가 당했나요? 누구겠냐?
아, 감자님, 저, 삽
오른쪽에 뭐가 좀 많다.
아, 안 좋은 소리가
있으세요?
뭐 온다, 뭐 온다, 뭐 온다.
들린다, 오빠.
그쪽으로 간다.
야, 일로 와봐, 감자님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, 일단 일로 와봐.
오, 아니, 니는 왜 뒤지냐고, 씨.
무슨 일이냐, 오바? 응답해라, 오바.
아, 저게 개거든? <clears throat> 니가 물어뜯긴 그거거든?
어, 어,
이제 쟤는 소리 내면은 돌진해, 돌진.
문 열어주겠다, 오바.
아니, 왜.
어.
어?
어?
자, 하나, 둘, 셋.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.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, 난 그 몰랐어.
음정이 진짜 진짜 음정이 진짜 좋.
어.
우와. 우와. 왜?
누가 떨어졌어!
어?
내 앞에서 누가 떨어졌어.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.
아, 왜 이렇게 다들 번지점프를 좋아해?
야, 운두님, 이제 운두님만 남았어요.
어렸을 때부터 나는 감자를 먹었어. 채식소년.
<laughs> 진짜 지금.
어, 뭐야, 술 뭐야?
아, 섬광탄, 사제 섬광탄.
내가 마셔야 되겠다.
아니, 섬광탄! 아이, 미친놈아!
그래서 저희,
<laughs> 씨, 진짜.
아. 어, 뭐야, 이거 일회용이? <laughs> 아니, 이거 고의가 아님. 아니, 바로 써질 줄 몰랐어. 나 술인 줄 알았지, 이거.
이 금쪽이 새끼를 어떻게 하면 좋지?
<laughs> 아니, 이거 술인 줄 알았어. 아니, 이거 술인 줄 아니, 술.
진짜 군대에서 뭐 배운 거임? <laughs>
술탄을 가르쳐줬는데 왜 섬광탄 안 배웠나 보네요.
한정캔에 고리 넣어.
제발, 제발 떨어지지 마세요, 여러분.
모르겠다.
저도 한번 떨어졌잖아요?
아니, 형. 아니, 나 안 떨어졌어.
야, 네가 제일 많이 떨어졌잖아.
아, 쇼님, 저희
아, 불안한데
형.
이제 개수 똑같잖아요.
안 되겠다, 이거.
조용히 하세요.
아, 조용히 하세요.
아니, 그만 가라, 이씨. 어? 어?
으로서 1,000원 있는 것 같아.
오케이.
어?
오! 오! 야, 이 개새끼야!
아, 예, 여기 헨젤과
가야, 야, 버리고 가.
아.
그레텔. 네. 지금 감자 때문에 영상감 3개 나오고 6개 나오고 있음. <laughs>
삼연봉.
어이,
다 같이 talking, talking, talking. 그럼 내가 먼저 나갈게.
너에게 줄 건 talking밖에 없다, 야.
내가 먼저 나갈게.
다음 생에는 잘하는 친구만 만나게 해주세요.
내가 먼저 나갈게.
난 죽기 직전까지도 talking을 하면서 간다.
안 돼.
아.
이게 내가 마지막이다.